처음이야 꿈꿔온 나의 첫사랑 모든 순간들이 다 꿈만 같아. 아주 조금 서투지만 이제는 말해볼까. 용기를 내서 고백할게. 널 좋아한다고.
만 십오 탁입니다. 정일영, 박호동, 김경만 십오 탁 출전. 이쪽으로 오세요. 크로스 박재현 진행석으로 오세요. 샵 하나로 김동건, 팀 액시움 진행석으로 오세요. 김동건, 윤용, 이동혁 진행석으로 오세요. 파크러쉬 박재현 열여덟 탁입니다. 김정환, 이종주, 박재용, 문탁구 이동혁 진행석으로 오세요. 신명 샵 하나로 김동건, 팀 액시움 윤용, 문탁구 이동혁 십구 탁입니다. 김동건, 윤용, 이동혁 십구 탁 출전하세요.
경기 끝나시면 반드시 조 일, 이 하신 분은 바구니 안에 시합과 대진표 넣어서 같이 올라오셔서 또 추첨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보성녹차 김명성, 비전탁 이경희 진행석 오세요. 보성녹차 김명성, 비전탁 이경희 진행석 오십시오.
얘네 게임하냐?
보성녹차 김명성, 비전탁 이경희 진행석 오세요. 포스코 김춘희, 핑퐁스토리 송혜룡 진행석 오세요. 이경희 진행석 오십시오. 송혜룡 관장님 탈탁입니다. 송혜룡 관장님 탈탁 출전하세요. 김명성, 이경희 진행석 오세요.
사 탑입니다. 인전탑 이경희 사 탑 출전하세요.
그래갖고 우승해버렸어?
비타민, 비타민 박승열, 팀 액션 김정현, 투스타 김대환 진행석 오세요. 최용원님, 배석현님 진행석으로 오세요. 박승열, 김정현, 김대환 이십 탑입니다. 박승대환 이십 탑 출전하십시오. 탑똑딱 송재환 진행석 오세요. 엄길영, 이현진, 송재환 진행석 오십시오. 엄길영, 이현진, 송재환, 이강석, 서영. 제가 봐드릴까요? 입니다. 전주가 진행석 오세요. 입니다. 박영만, 재창용 진행석으로 오세요. 박영만, 재창용 진행석으로 오십시오.
박영만 관장님 이십일 탁입니다. 박영만 관장님 이십일 탁 출전하세요. 박영만 박영만 관장님 이십일 탁입니다. 배민규, 이승규, 최태환 진행석으로 오세요. 배민규, 이승규, 최태환 삼십 탁입니다. 배민규, 이승규, 최태환 삼십 탁 출전하세요.